사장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감독님, 아, 빨리, 빨리 와요. 빨리 안 와요? 예? 지금 카메라 지금 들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일로 작가님 일로 오세요. 일로 와. 한 줄 서, 한 줄 서, 한 줄 서, 한 줄 서. 내가 진짜 정말, 예? 제가 진짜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요. 예? 지금 제가 지금 무남생을 이 년째 하고 있어요. 이 년째 하고 있는데 늘 맨날 거짓말 치고 나 맨날 속이고 어? 맨날 맛있는 거 준다 해놓고서 안 주고 이거 오늘 내가 오늘 벌을 좀 줘야겠어요. 뭘 쳐다봐요? 제가 진짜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골목길까지 내가 안 오려고 했는데 예? 그럼 제가 이제 하는 말에 복명복창하세요. 예? 오늘은 명선이가 남동구의 맛집에 가서
오늘은 명선이가 남동구의 맛집에 가서 맛있게 먹는다.
맛있게 먹는다. 아우 정말 진짜 잘 하실 거예요?
네.
감독님 잘 하실 겁니까? 진짜 정말 네, 네 정말 많이 참았어요. 예? 이제는 봐주지 않을 거예요. 어, 여, 여기에요 감독님? 여기. 어, 제가 또 중화요리 제일 좋아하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또 중식이거든요. 중식. 하, 오늘 제가 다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et's go! 와, 중식 아싸! 와, 와. 보이시나요? 오늘 제가 이 탕수육도 먹을 거고요. 불맛을 잔뜩 입힌 해산물이 들어간 짬뽕도 먹을 거예요. 가자! 와, 여기 와, 중국관 와, 어, 저, 잠깐만요. 누구시죠?
아, 네. 어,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죄송, 누구시죠?
아, 저 남동구 생활경제과 문지성이라고 합니다.
아, 잠깐만. 남동구에서 또 사람 데리고 왔네, 이 사람들. 아, 근데 예, 저기 그럼 주무관님이시네요. 주무관님 여기 어떤 일로 오셨나요? 예, 저는 제가 알기로는 오늘 맛있는 음식이 있다고 했고 혹시 저를 위해서 준비하신 건가요?
아,
마중까지 나오신 거예요?
네.
예? 아, 그래요?
맛있는 음식 준비돼 있습니다.
여기 음식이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같이 가서 먹어요, 우리 같이.
아, 지금, 하지만 지금 바로 드실 순 없고요.
예. 예. 예?
지금 들어가실 순 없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들어갈 수 없다는 게 저 싸움 잘해요?
아, 싸움은 못합니다.
아, 예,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제가 들어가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하, 나도 퀴즈 제일 못하는 게 퀴즈인데 진짜 나 돌머리인데 어떡하지? 아, 큰일 났네.
맞히셔야 들어가셔서 맛있는 음식을 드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은 아무튼 도전할게요. 도, 도전, 도전. <laughs> 만약에 뭐 못 맞추면은 네, 밀치고 들어갈 거예요.
네네.
저는 아무튼 그 문제를 내주세요.
그럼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식당 등 개인 서비스업 중 지역의 타 업소보다 낮은 가격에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소로 지정하는 어, 이 업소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어, <laughs> 놀라지 마세요. 제가 또 이렇게 음식 쪽에는 일가견이 있고 또 제가 식당 쪽은 또 제가 또 이렇게 바짝 잘 알고 있거든요. 이거 알고 있습니다. 착한, 착한 가격 업소.
어, 착한! 어, 정답입니다.
착한 가격 업소란 어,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도 저렴한 가격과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여서 어, 정부와 지자체가 지정하는 업소를 말합니다. 저렴한 가격뿐만 아니라 위생청결 서비스, 착한 가격 업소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저희 남동구 홈페이지 어, 또는 행정안전부 착한 가격 업소 홈페이지를 확인하시면 어, 저희 어, 남동구뿐만 아니라 착한 가격 업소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어, 확인하셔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저랑 오늘 같이 함께 식사를 하는 건가요?
네, 같이 식사하시죠.
어, 진짜요?
네.
혹시 밥 많이 드세요?
아, 저 엄청 좋아합니다.
예. 아, 많이 드세요? 아, 많이 안 먹어야 좋은 건데.
아, 아 그런가요?
아, 아, 예.
아, 네.
아무튼, 아무튼 그러면 이제 함께 저희 들어가서 맛있는 맛집에서 밥 먹어요.
네.
근데 이거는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들었나요? 예, 잠깐만요.
아, 네.
그, 뭐야. 아무것도 안, 이 사람들 진짜 정말 이 사기꾼 아니야? 이제 이 정도면 이렇게 음식 있는 것처럼 속이고. 아무튼 드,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네.
자, 갑시다.
알겠습니다.
짜장면 시키신 분! 사장님. 와, 어서 오세요, 사장님. 네. 어, 멋지시다.
아, 별 말씀을, 네.
사장님. 어, 다름이 아니라요.
네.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곳이 착한 가격 업소더라고요.
네네네, 맞습니다.
어, 왜 사실 요즘 이렇게 물가도 오르고 굉장히 좀 경기가 좋지가 않은데 어떻게 착한 가격 업소를 이렇게 하시게 되셨나요?
네네. 어, 제가 한 십이 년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한 십 년 전부터 착한 가게 지정업소를 받아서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이 홀에는 저희가 매장에는 그 이 주위에 어르신들이 많이 오세요.
예, 예. 와.
저도 어른들을 모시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그렇게 해서 입소문을 타고 조금 조금씩 와주시고 이랬다고 그게 계속 순환이 되니까 그렇게, 그렇게.
어. 와. 사장님 진짜 화이팅 하시고요.
네네.
정말 여기 논현동에 있는 모든 이렇게 가게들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파이팅 하시고요.
네. 네.
예, 감동은 여기서 약간 스탑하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음식은 네, 지금 이렇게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그럼 삼선 짬뽕 하나랑요.
네.
어, 저는 그래도 짜장을 좀 이렇게 맛보고 싶거든요.
네.
근데 짜장과 짬뽕도 잘 나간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네네.
짬짜면 있을까요?
네, 당연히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짬짜면 하나랑 저기 삼선 짬뽕 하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 알겠습니다.
사장님, 어, 따뜻한 마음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준비해 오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 기대돼요.
아, 네.
아, 네, 기대돼요, 기대돼요, 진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면이 각종 해산물과 불과 만나서 맛있는 짬뽕이 되었습니다. 그 옆에는 달콤한 짜장면이. 내가 사랑하는 짬짜면 콤보가 탄생. 어우, 이 조합. 어, 뭐야, 뭐야, 뭐야. 진짜 너무 먹고 싶잖아. 짬뽕아, 일로 와. 짜장면아, 일로 와. 와우, 와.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어, 아, 네. 삼선 짬뽕 시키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여기 진짜 확실히 진짜 해물이 정말 많고, 이 정말 소래포구의 이 신선한 이, 이 해물, 해산물들이 가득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비비고 왼쪽으로 비비면 짬짜면이네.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냄새도 너무 좋고요. 와, 야, 음, 와. 지금 대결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먹고 있는 면치기를 또 옆에서. 어떻게 이제 주무관님 이제 어디 두 번째 또 집으로 이제 가봐야 되는데 어디인가요 이번에는? 네.
아, 근데 제가 아쉽지만 저는 여기서 끝, 여기서 마무리하고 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요?
아, 예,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이제 친해졌는데 이제 정들었는데 가, 가지 마요. 그냥 오늘 째고 가지 마.
저도, 저도 많이 아쉬운데 다음 일정이 있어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 아 가지 마요. 가지 마요. 아, 아 가지 마. 안 돼요. 주, 아니 안 돼요. 가지 마요. 가지 안 돼. 가지 마. 가지 마. 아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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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아. 드디어 갔네요. 네, 여러분들 이제 제 세상이에요. 다 먹을 수 있어요. 혼자서. <laughs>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제대로 또 이제 가가지고 또 착한 가격 업소를 찾아보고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왠지 또 맛집에 또 어, 스멜이 나서 굉장히 기쁩니다. 예, 어, 어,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어, 어, 장어집인가 봐요. 장어가 지금 막 춤을 추고 있어요. 제가 와가지고 장어가 막 춤을 추고 있어요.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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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사장님. 네.
예.
네네.
아니, 입구에 장어가 막 춤을 추고 있네요.
아, 예, 예.
네, 춤을 추고 있는데, 어, 제가 지금 듣기로는 여기가 착한 가격 업소라고 해가지고 제가 좀 소문을 듣고 왔는데, 착한 가격 업소가 맞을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어, 왜 착한 가격 업소예요?
네, 맞아요.
이 층이라 또 저희 집 분양받은 가게라 그 월세를 손님들한테 돌려드린다고 그래서
네. 어.
네.
그냥 이렇게 가성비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잠깐만, 이 지금 건물 주세요?
네.
와! 와우! 와! 여유가 있으세요. 우리 사장님, 사모님께서 여유가 있으시고, 어, 인터뷰도 굉장히 또 자연스러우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자, 그러면은 이제 착한 가격 업소인데 어떤 음식이 제일 자신 있고, 어떤 게 제일 잘 나가는지 좀 자신 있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저희 집은 아, 감자탕은 저희 집은 육수를 끓여가지고 감자탕을 해요.
네.
그래서 맛이 깔끔하고 특출합니다.
와우. 이제 감자탕 한번, 감자탕이 제일 또 이렇게 맛있다고 하니까 감자탕 맛있게 육수, 육수 많이 넣어주세요.
예. 예, 드셔보세요. 예. 아니, 정말 맛있어요.
착한 가격 가게라고 해서 서비스가 없을 것 같다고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반찬 가짓수도 적당하고 돌솥에 지어지는 밥이라니. 어떻게 착한 가격인데 돌솥밥이 다 나와? 감자탕도 이렇게 맛있게 끓여지고 이 양 많은 고기 좀 보소. 이러면 명순이 너무 행복하잖아.
와, 드디어, 와. 지금 보니까 뭐, 와, 뚝배기가 나왔고요. 뚝, 와. 뚝배기, 이거, 와, 돌솥밥이 나왔습니다. 와, 무슨 일이죠, 이게. 와. 아, 사모님, 아, 지금 사모님께서 지금 이렇게 한상 차려주셨는데 이게 정말 일 인, 일 인 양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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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인이요.
그리고 전 너무 신기한 게 감자탕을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주 먹으러 가는데 돌솥밥이 나온 게 처음이거든요.
예. 아, 그래요?
요, 요런 구성은 또 처음 보거든요.
저희 집은 저 밥 나갈 때, 식사 나갈 때 무조건 돌솥이에요.
와. 네. 뭐든 이렇게 뭐 김치찌개가 나와도 돌솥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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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거를 그러면 이제 사장님 어떻게 먹어야 돼요? 이제 밥을 일단은, 네. 네.
밥을, 예,
와, 밥이 너무 잘 됐다. 와, 나 진짜 이, 와, 이 밥이 너무 고슬고슬하고.
예,
이 윤기 보이세요, 감독님? 윤기가 막 지금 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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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지금. 네.
고맙습니다.
와, 제가 또, 네, 밥을 펐습니다.
밥을 푸시고 저 물을 여기다 부으셔서 나중에 누룽지랑 드시면 속이 시원하고 좋아요.
네. 아, 또, 또 룽지룽지 누룽지 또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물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나.
예, 예, 예. 네.
와! 이 감자탕, 뭐 삼겹살, 뭐 여러 가지 메뉴가 진짜 많더라고요.
예.
다양하더라고요.
네네, 예, 예.
메뉴가 거의 뭐 백 가지 정도가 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많았는데 장어가 또 그렇게 잘 나간다고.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왜 아까 그럼 얘기를 해, 왜 감독님 장어를 미리 장어를 좀 얘기해 주셨어야지. 저 정말 모르고 왔거든요, 감독님. 정말 모르고 왔는데 진짜
다음에 이제.
다음은 네, 장어가 아닌 감자탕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감독님. 사랑해. 네네, 아, 한번 맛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일단은
네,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
착한 가격이라고 해서 맛이 없을 거라고요? 와, 왜들 이러십니까? 착한 가격에 착한 맛까지 해야 감동이지 않을까요? 제 표정, 이 표정 안 보이십니까? 난 맛없으면 표정부터 이상해지는 여자라고요. 뭐, 삼, 어, 우리 또 사장님께서, 어, 비지엠도 나오네요. 비지엠이 지금 음식을 먹다가 갑자기 여기서는, 네, 이 삼간포 식당에서는요, 어, 아이돌 음악, 이런 이제, 그런 이제 인위적인 음악이 아닌 정말, 예, 우리 사장님께 직접 연주를. 너무 슬퍼. 감자탕 먹어도 너무 슬퍼. 음. 와, 진짜 이거, 아, 이 누룽지까지. 와, 진짜 이 밥도 한 그릇 먹고 이게 뼈다구 먹고 지금 이제, 아, 이 누룽지까지 이게 뭔가 이렇게 입가심을 하면서 굉장히 이게 속이 딱 내려가는 그런 듯한 느낌이고요. 와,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너무 착하다. 이게 여러분들 단돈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 예. 와, 정말 남동구 진짜 정말 어, 착하다, 착하다. 와. 음! 어, 음!
잘 먹었습니다. 착한 가게여, 내게 오라. 이 세상에서 명선이에게 제일은 착한 가격에 착한 맛이 더해진 남동구의 착한 자격을 가진 착한 가격 가게일지니. 와, 저는 오늘 개탔습니다. 지금까지 미뤄뒀던 최고 맛집을 그냥 둘러본 그런 느낌. 너무너무 행복했고 다음에도 또 남동구의 착한 가격 가게 투어를 했으면 좋겠어요. 제발요.